Just the two of us, 우리 단 둘이서 하늘을 날았어. 멈출 수가 없었어. 이 시간을 꿈꿔왔어. 난 정말 원했어. Yeah baby, I want you, I need you. 외로울 땐 나를 불러. 너가 네 맘에 걸려. 내가 원한다는 걸 넌 알고 있잖아. I need you, I want you, I will run to you. Yeah baby. 네 마음의 문을 열어. 나를 허락해줘. 네 안에 네 맘에 내가 들어갈 수 있게, 너와 내가 하나 될 수 있게.
네, 자, 지금부터 이제 부분 동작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에 벌리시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 1, 2, 3, 4. 리듬 약간 타시면서 up 리듬이죠. 자, 그럼 손 동작은요. 1, 1, 2, 3, 4의 다리를 피시면서 손도 아래로 내려주시는 거예요. 다시 한번 더 같이 해볼게요. 오른발부터 진행을 하시는데 한 번, 두 번 가시고요. 뒤에 있는 발이 먼저 가요. 그 대신 앞에 있는 발이 끌려오듯이 뒤로 가서 차렷. 자, 이번에 왼발 가죠. 왼발, 오른발, 뒤로 차렷.
가겠어 훨훨 날아가겠어. 널 안아주겠어 내 모든.